2026년 1월 30일 기준으로 오늘 한국 금값의 흐름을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며칠 사이 금시장은 비교적 큰 변동성을 보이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자극적인 표현보다는 실제 숫자와 흐름을 중심으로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오전 이후 금값은 전반적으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순금 1g 기준 가격은 오전에 형성된 수준보다 다소 높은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전 초반 순금 1g 가격이 약 24만 9천 원대에서 출발했다면 현재 시점에서는 25만 3천 원 전후까지 올라선 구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보면 하루 중 약 4천 원 이상 움직인 셈으로 이는 최근 평균 변동폭과 비교했을 때 결코 작은 숫자는 아닙니다. 장중 흐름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가격이 일정 방향으로만 움직이기보다는 오르내림을 반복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한때는 25만 5천 원대를 잠시 터치했다가 다시 밀리는 구간도 있었고, 이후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이 이어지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관망과 대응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금값이 단순히 한 방향으로 치솟고 있다는 신호라기보다는 현재 가격대에서 시장이 새로운 균형점을 찾고 있는 과정으로 보는 것이 보다 합리적인 접근일 수 있습니다. 실물금 기준으로 보면 이 같은 변동성은 더욱 체감되게 나타납니다. 국내 금은방에서 거래되는 금 한 돈, 즉 약 3.75g 기준 가격을 살펴보면 이론적인 시세는 약 95만 원 전후에서 형성되고 있지만 실제 매수 가격은 111만 원에서 112만 원 수준까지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같은 시점에 금을 매도할 경우 받을 수 있는 금액은 92만 원에서 93만 원 선에 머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사이의 차이, 즉 스프레드가 약 18만 원 이상 벌어져 있다는 의미이며, 이러한 구조는 실물금 거래에서 반드시 인지해야 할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금값이 올랐다는 사실만 보고 접근하기보다는 실제 거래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과 가격 차이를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오전 이후 흐름을 종합해보면 금값은 단기적으로 눈에 띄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동시에 시장 내부에서는 신중한 분위기도 함께 형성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빠르게 움직일수록 매수와 매도 모두에서 조심스러운 태도가 나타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최근 며칠간 이어진 급격한 변동 이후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처럼 하루 중 가격이 수천 원 단위로 오르내리는 구간에서는 단기적인 숫자 변화보다 전체적인 흐름과 변동폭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금시장은 단순한 상승이나 하락이라는 한 단어로 정의하기보다는 변동성이 확대된 구간 속에서 방향성을 탐색하고 있는 단계로 이해하는 것이 보다 현실적인 해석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한국 금값의 오전 이후 흐름은 이러한 특징을 비교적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으며, 이 점은 이후 흐름을 살펴보는 데 있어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한국 금값의 오전 이후 흐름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한 가격 상승이나 하락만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복합적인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금값이 빠르게 오르내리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장이 과열된 것 아니냐, 혹은 아직 더 갈 여지가 남아있는 것 아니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구조적인 요인을 중심으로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가격 변동의 속도부터 살펴보면 오늘 오전 이후 금값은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수천 원 단위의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순금 1g 기준으로 보면 오전 대비 약 3,000원에서 많게는 5,000원 수준의 변동이 관찰되고 있으며, 이는 최근 한 달 평균 일중 변동폭과 비교해도 다소 큰 편에 속합니다. 이런 움직임은 시장 참여자들이 한 방향으로 강하게 몰리고 있다기보다는 각 가격대에서 매수와 매도가 빠르게 교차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누군가는 가격이 올랐다고 판단해 차익 실현에 나서고 또 다른 누군가는 조정이 왔다고 보고 다시 접근하는 과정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실물 금거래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변동성은 체감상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 한 돈 기준으로 오전에 109만 원대에서 형성되던 매수 가격이 점심 이후 111만 원 안팎까지 올라갔다면 하루 사이 체감 가격 차이는 2만 원 이상 벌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매도 가격은 여전히 92만 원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제로 거래를 염두에 두는 입장에서는 가격 움직임보다 스프레드의 존재가 더욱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실물 금시장에서는 시세 변화뿐만 아니라 거래 구조 자체가 투자 판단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오늘 금값의 흐름을 국제 시세와 함께 놓고 보면 국내 가격이 단독으로 움직이고 있다기보다는 글로벌 금시장 흐름을 상당 부분 반영하고 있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제 금시세가 온스당 5,400달러 안팎에서 등락을 이어가는 가운데 환율 변동까지 더해지면서 국내 금값 역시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이 하루 사이 10원 이상 움직이는 구간에서는 같은 국제 금값이라 하더라도 국내 체감 가격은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금값 상승의 원인을 단일 요인으로 단정하기보다는 국제 시세와 환율, 그리고 국내 수급 상황이 함께 작용한 결과로 이해하는 것이 보다 현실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 이후 금값이 보여준 모습 역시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이 동시에 반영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으며, 이는 시장이 단순히 한쪽 방향으로 쏠려 있지 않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결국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가격이 얼마까지 갈 수 있느냐를 맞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장이 어떤 성격의 구간에 들어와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 금값의 흐름은 급등이나 급락을 단정하기보다는 변동성이 확대된 조정 구간의 성격을 띠고 있으며, 이는 다음 움직임을 앞두고 시장이 숨을 고르고 있는 단계로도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이후 금값을 바라보는 데 있어 보다 차분하고 안정적인 기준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금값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뿐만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변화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오전 이후 금값이 비교적 빠르게 오르내리면서 일부에서는 과열 신호로 받아들이는 시각도 있지만, 실제로는 불안과 기대가 동시에 작용하는 전형적인 변동성 구간의 특징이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특징이 더 강합니다. 예를 들어 순금 1g 가격이 오전 대비 4,000원 이상 상승한 구간에서도 거래가 급격히 늘어나기보다는 오히려 일정 가격대에서 머뭇거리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가격 추이를 확인하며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며칠간 금 한 돈 가격이 105만 원대에서 110만 원대를 빠르게 통과한 이후 111만 원에서 112만 원 부근에서는 매수와 매도가 동시에 맞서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가격대는 단기적으로 심리적 부담이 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관망 심리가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금값이 급하게 오를 때마다 시장에서는 일정 수준의 차익 실현 물량이 등장하는 경향이 있으며, 오늘 흐름 역시 이러한 패턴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한편 금값을 바라보는 시각은 투자 목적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민감한 경우에는 하루 중 몇천 원의 움직임도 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러한 변동이 전체 흐름 속에서 상대적으로 작은 파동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1년간 순금 1g 가격이 약 20만 원대 초반에서 25만 원 안팎까지 올라온 흐름을 놓고 보면 하루 사이 3,000원에서 5,000원 정도의 변동은 전체 추세 속에서는 자연스러운 조정으로 볼 여지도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오전 이후 나타난 금값의 움직임 역시 단기적인 숫자 하나하나에 과도하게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가격이 어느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 범위가 이전과 비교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차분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오전 이후의 흐름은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 현재 금시장의 위치를 보여주는 하나의 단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한국 금값의 움직임을 조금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보면 단순히 국내 수급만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환경 전반이 함께 작용하고 있다는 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제 금시세는 온스당 5,300달러에서 5,500달러 사이를 오가며 비교적 넓은 범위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러한 흐름은 글로벌 투자자들이 명확한 방향성을 잡기보다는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열어두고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원달러 환율의 변동 역시 국내 금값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 금시세가 같은 수준을 유지하더라도 환율이 10원만 움직여도 국내 순금 1g 가격은 체감상 수천 원 단위로 달라질 수 있으며, 이는 오늘처럼 변동성이 확대된 날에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실제로 최근 며칠 사이 원달러 환율이 1,420원대에서 1,430원대 사이를 오르내리는 과정에서 국내 금값 역시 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금값 상승이나 하락의 원인을 단일한 사건으로 설명하기보다는 국제 시세와 환율, 그리고 시장 심리가 복합적으로 얽힌 결과로 이해하는 것이 보다 현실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 이후 금값의 흐름 역시 이러한 복합적인 구조 속에서 형성되고 있으며, 이는 시장이 여전히 불확실성을 안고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특히 글로벌 금융시장 전반에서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사이의 이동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상황에서는 금값이 단기적으로 과도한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도 함께 존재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러한 구간에서는 가격이 일정 수준 이상에서 부담을 느끼며 조정을 받는 모습도 자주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순금 1g 가격이 단기간에 25만 원대를 넘어 25만 5천 원 안팎까지 접근했을 때 그 이후에는 매수세가 다소 주춤해지며 가격이 다시 조정되는 장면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시장이 새로운 가격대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으로 일시적인 상승이나 하락만으로 전체 흐름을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실물금 거래 관점에서도 이러한 글로벌 환경의 영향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금 한 돈 기준으로 매수 가격이 11만 원을 넘는 구간에서는 심리적인 부담이 커지면서 거래가 일시적으로 줄어드는 경향이 나타나고, 반대로 가격이 조정을 받을 때에는 관심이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 반복됩니다. 이는 실물금 시장이 단기적인 가격 변화보다는 일정 범위 안에서의 움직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 이후 금값이 보여준 흐름 역시 이러한 특성을 반영하고 있으며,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여전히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금값이 얼마까지 오를 수 있느냐를 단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장이 어떤 환경 속에 놓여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국제 시세와 환율, 그리고 국내 수급과 심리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가격 변동이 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를 보다 넓은 흐름 속에서 바라본다면 현재의 움직임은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조정 단계로 볼 여지도 충분합니다. 오늘 한국 금값의 오전 이후 흐름은 이러한 관점에서 시장의 불확실성과 동시에 균형을 찾으려는 움직임을 함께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다음 단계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있어 중요한 배경이 될 것입니다.
이제 오늘 한국 금값의 오전 이후 흐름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오늘 금시장은 단순히 가격이 올랐다거나 내렸다고 말하기보다는 변동성이 확대된 환경 속에서 시장이 방향성을 탐색하고 있는 모습이 보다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순금 1g 기준 가격이 오전 대비 수천 원 단위로 움직였고 장중에는 25만 원대 중반을 넘나드는 구간도 관찰되었지만 동시에 특정 가격대에서는 매수와 매도가 맞서며 쉽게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금 한 돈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론적인 시세와 실제 거래 가격 사이의 차이는 여전히 크게 유지되고 있으며 매수 가격이 110만 원을 넘어서는 구간에서는 심리적인 부담이 작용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종합해보면 오늘의 금값 흐름은 과열이나 급변의 신호라기보다는 최근 이어진 변동성 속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각자의 기준으로 판단을 유보하며 균형을 찾고 있는 과정으로 이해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인 해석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과 같은 환경에서는 가격 자체보다도 변동폭과 거래 구조를 함께 살펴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사이 순금 1g 가격이 4,000원에서 5,000원가량 움직였다는 사실만 놓고 보면 큰 변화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최근 몇 달간의 흐름 속에서 이를 바라보면 이는 비교적 자연스러운 범위의 조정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국제 금시세가 온스당 5,300달러에서 5,500달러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고 원달러 환율 역시 하루에 10원 이상 변동하는 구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함께 고려한다면 국내 금값의 움직임은 글로벌 흐름을 반영한 결과라고 볼 여지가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숫자 하나에 지나치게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현재 시장이 어떤 성격의 구간에 놓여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변동성이 확대된 시기에는 가격이 빠르게 오르내릴 수 있지만 동시에 이러한 구간은 시장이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전 숨을 고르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실물금 거래를 기준으로 보면 매수와 매도 가격 사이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가격 변화가 바로 체감 수익이나 손실로 이어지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함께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금값이 올랐다는 사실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거래 구조와 비용을 포함한 전체적인 그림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오늘 한국 금값의 오전 이후 흐름은 이러한 시장의 특성을 비교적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향후 금시장을 바라보는 데 있어 하나의 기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환경에서는 급한 판단보다는 차분한 관찰이 중요하며 가격이 어떤 범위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 범위가 이전과 비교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보다 안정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의 핵심은 금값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를 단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시장이 변동성과 불확실성 속에서 균형을 모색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정리한 한국 금값의 흐름이 시청자 여러분께 현재 시장을 바라보는 데 있어 하나의 참고 자료가 되기를 바라며 이후에도 변화가 있을 때마다 차분하게 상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